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세수를 하는데 왜 이렇게 거품이 많이 나는 거지? 아침마다 얼굴은 왜 이렇게 붓는 거야? 나이 탓인가? 정말 그렇게 심각한 문제일까? 지금 놓치면 정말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 퉁퉁 부어있고 다리는 마치 무거운 쇳덩이를 매단 것처럼 느껴지시나요? 전날 저녁은 거의 굶다시피 했는데도 배는 더부룩하고 불편하신가요? 아니면 한창 일하는 중에 갑자기 이유 없이 온몸에 힘이 빠지면서 잠시라도 눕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해진 적은 없으신가요? 밤에 화장실을 들락거리는 횟수가 늘어 이제는 당연하게 느껴지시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함은 사라지고 머리가 멍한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지는 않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러한 증상들을 그저 나이 탓이거나 건조한 날씨 때문이라고 쉽게 넘겨버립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서서 곰곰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겉으로는 별것 아닌 듯 보이는 이러한 증상들이 사실은 우리 몸이 보내는 간절한 경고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지만 분명하고 뚜렷한 신호인 것이죠. 우리 몸은 특히 40대에 접어들면서부터 수십 년 동안 쉴 새 없이 움직여온 낡은 기계와 같습니다. 혈관은 탄력을 잃고 신장은 예전처럼 활발하게 움직이지 못하며 뼈와 관절은 더욱 세심한 관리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이때 음식 하나만 잘못 섭취하거나 잘못된 조합으로 섭취하게 되면 이러한 문제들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검은콩, 미역, 표고버섯을 흔히 슈퍼푸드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제대로 먹었을 때만 말이죠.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사실은 한국인의 식탁에 자주 오르는 세 가지 음식군이 이러한 슈퍼푸드들과 잘못 결합되었을 때 오히려 신장에 부담을 주고 소화를 방해하며 몸을 붓게 만들거나 깊은 잠을 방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연식품은 어떻게 먹든 몸에 좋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섬세합니다. 40대 이후에는 흡수, 대사, 배출 기능이 눈에 띄게 저하됩니다. 어릴 때 아무렇지 않게 먹었던 음식들이 이제는 몸에 맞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평소에 더부룩함, 피로감, 잦은 야뇨, 원인 모를 몸의 무거움, 혹은 허리 통증을 자주 느끼신다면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리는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네 가지 이야기를 모두 듣고 나면 분명히 깨닫게 되실 겁니다. 문제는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현재의 몸 상태에 맞지 않는 잘못된 식습관에 있다는 것을요. 이 영상에서는 많은 한국인들이 무심코 저지르고 있는 검은콩의 위험한 조합 세 가지, 뼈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미역이 잘못 섭취하면 왜 신장에 부담을 주는지, 그리고 면역력 강화에 좋다는 표고버섯이 중년 이후 소화를 어렵게 만드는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상 식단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한국인 입맛에 맞으면서 40대 이후 체질에도 잘 맞는 두 가지 황금 레시피도 공개할 예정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이 주제가 당신이나 가족에게 조금이라도 중요하다고 느껴진다면 작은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좋아요와 팔로우 그리고 구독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워낙 바쁜 한국인들에게 이러한 작은 행동 하나가 앞으로 당신의 건강을 지켜줄지도 모르는 소중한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그리고 더 심도 있는 분석 영상을 원하신다면 댓글에 1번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모든 댓글을 꼼꼼히 읽고 여러분의 이야기에 항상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저는 박지훈입니다. 30년 넘게 환자들을 진료해온 전문의이며 현재 대학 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환자들을 만나왔습니다. 본인은 건강하게 식단을 관리하고 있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잘못된 식습관 때문에 오히려 몸이 망가지고 상태가 악화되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봐왔습니다. 민간에서 좋다고 알려진 음식을 맹신한 나머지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안타까운 사례도 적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기억에 생생한 환자가 한 분 있습니다. 50대 초반의 이수경 씨라는 분이셨는데 이분은 매일 아침 검은콩을 듬뿍 넣은 비빔밥을 먹고 칼슘 보충을 위해 우유까지 꼬박꼬박 챙겨 드셨습니다. 피부도 좋아지고 뼈도 튼튼해질 거라고 믿으셨던 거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배는 점점 더 더부룩해지고 허리는 끊어질 듯 아프고 다리는 퉁퉁 붓는 증상이 더욱 심해졌습니다. 진료를 하면서 식단을 자세히 확인해보니 이분은 검은콩과 절대 함께 먹어서는 안 되는 특정한 음식군을 꾸준히 섭취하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김 씨라는 중년 남성분이었습니다. 이분은 신장에 좋다는 말을 듣고 매일 아침 볶은 검은 콩물을 챙겨 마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이어트를 위해 그걸 치즈와 함께 먹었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몸은 천근 만근 무거워지고 불면증에 시달리게 되었으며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쉽게 지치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제가 이러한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는 여러분을 불안하게 만들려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음식은 저마다 장점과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음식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고 중년의 몸에 맞게 조합하기만 한다면 놀라울 정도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막 그 여정의 시작점에 서 있을 뿐입니다. 지금부터 한국인들이 검은 콩을 섭취할 때 가장 흔하게 저지르는 실수들, 겉보기에는 무해해 보이지만 잘못 섭취하면 신장과 소화에 부담을 주는 위험한 습관들에 대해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두 실제 환자들의 경험에서 비롯된 내용이며 아마 이야기를 듣다 보면 이거 완전 내 이야기인데? 하고 느끼실지도 모릅니다. 제가 처음 이수경 씨를 만났을 때 그녀는 늘 볶은 검은 콩이 담긴 작은 통을 손에 들고 다녔습니다. 친구들과 직장 동료들 모두가 하루에 한 줌씩 검은 콩을 챙겨 먹으면 몸이 가벼워지고 붓기가 빠지고 피부가 좋아지고 신장이 건강해진다고 굳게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녀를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검은콩을 주로 언제 드시나요? 그러자 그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아침 공복에 먹어요. 우유 마시기 전에 먹어야 흡수가 더 잘 되잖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문제의 원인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검은콩은 분명 우리 몸에 이로운 훌륭한 식품입니다. 소화가 잘 되는 식물성 단백질, 수용성 식이섬유, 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안토시아닌까지 중년기에 접어들기 시작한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성분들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러한 장점 때문에 과도하게 신화되면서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40대 이후에 우리 몸은 더 이상 예전처럼 쌩쌩하게 돌아가는 기계가 아닙니다. 예전에는 쉽게 소화되던 음식들도 이제는 제대로 처리되지 못하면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수경 씨의 경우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녀는 공복 상태에서 우유와 검은콩을 함께 섭취했습니다. 얼핏 들으면 그럴듯해 보이지만 사실은 매우 흔한 실수입니다. 우유에는 칼슘이 풍부하고 검은콩에는 인과 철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두 성분이 한꺼번에 몸속으로 들어오면 서로 결합하여 흡수가 어려운 복합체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 결과 속이 더부룩하고 무거워지기 쉽습니다. 특히 위가 예민한 사람이라면 이러한 현상이 훨씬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그녀는 그저 내 몸이 우유와 잘 안 맞나 보다 라고 생각했지만 진짜 문제는 검은콩과의 잘못된 조합에 있었습니다. 제가 특히 기억하는 또 다른 환자가 있습니다. 57세의 김선우 씨입니다. 그는 잦은 피로감과 가벼운 어지럼증, 그리고 집중력 저하를 호소하며 병원을 찾았습니다. 특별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일도 없었죠. 식습관에 대해 질문하자 그는 자랑스럽다는 듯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매일 검은 콩밥을 먹습니다. 거기에 소고기도 듬뿍 넣어 먹어요. 그래야 피도 늘고 건강해지잖아요. 하지만 바로 이 조합이 그의 피로를 더욱 심하게 만드는 원인이었습니다. 검은 콩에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식이섬유는 소고기 속 철분과 같은 영양소를 흡착하여 몸 밖으로 배출해버릴 수 있습니다. 특히 빈혈 위험이 있는 사람에게는 소고기 속 헤모글로빈 철분이 매우 중요한데 검은콩을 과도하게 함께 섭취하면 이 귀중한 철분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사실을 자세히 설명해드리자 그는 잠시 말문을 잃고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는 그저 몸에 좋다는 음식을 함께 먹으면 효과가 두 배가 될 거라고 믿고 있었지만 우리 몸은 많을수록 좋다는 단순한 논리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또 하나, 요즘 한국에서 특히 많이 보이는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다이어트를 위해 볶은 검은콩과 치즈 혹은 그릭 요거트를 함께 먹는 것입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이것을 피부도 좋아지는 다이어트 콤보, 포만감이 오래가는 건강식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는 제가 좋은 것을 마시면서 동시에 해로운 것도 마시는 상황이라고 부르는 패턴과 같습니다. 검은콩의 인성분과 치즈나 요거트의 칼슘이 결합하여 서로의 흡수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신장에 불필요한 부담이 가중되고 특히 골밀도에 이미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면 더욱 좋지 않습니다. 이러한 조합을 몇 주만 꾸준히 섭취해도 몸이 왠지 모르게 더 무겁게 느껴지고 다리가 쉽게 붓고 잠을 푹 자지 못하는 듯한 느낌을 받는 사람들이 많지만 정작 그 이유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환자들에게 이렇게 강조합니다. 나쁜 음식은 없습니다. 단지 잘못된 섭취 방법이 있을 뿐입니다. 한국인이 40대 이후라면 검은콩은 다음 세 가지 작은 원칙만 잘 지켜도 아주 훌륭한 건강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원칙 1. 검은콩 더하기 달걀. 많은 사람들이 달걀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인다고 걱정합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 결과들은 달걀, 특히 반숙 달걀이 소화가 잘 되고 흡수가 빠른 완전 단백질 공급원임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검은콩과 함께 섭취하면 아미노산 구성이 서로 보완되어 무릎 관절 통증이나 허리 통증이 있는 사람 혹은 근력을 유지해야 하는 사람에게 매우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60대 여성 한 분은 아침 식사를 검은 콩밥과 삶은 달걀로 바꾼 뒤 단 2주 만에 걸음걸이가 훨씬 안정적으로 변했고 오후에 느껴지던 허리 뻐근함이 거의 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원칙이 되겠죠. 검은콩 더하기 현미 또는 통곡물. 이 조합은 특히 당뇨 전 단계에 있거나 체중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면서도 하루 종일 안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고 싶은 사람에게 매우 좋습니다. 검은콩은 탄수화물의 소화 속도를 늦춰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많은 내분비내과 전문의들도 이 식단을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원칙 3. 검은콩 더하기 미역. 전통적인 조합은 아니지만 특히 대도시에 거주하는 현대인들에게 매우 잘 맞는 방법입니다. 검은콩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미역의 중금속 배출을 돕는 알긴산이 만나면 몸이 가볍게 정화되는 듯한 상쾌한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40대 이후에는 이러한 효과를 더욱 뚜렷하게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느껴지던 머리에 무겁고 탁한 느낌이 현저히 줄어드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을 바탕으로 식단을 조정한 뒤 이수경 씨와 김선우 씨가 2주 후에 저에게 가장 먼저 건넨 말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이는 기적이 아니라 몸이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중년의 몸은 매우 똑똑합니다. 제대로 관리하고 대하면 그 변화는 아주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것은 아직 검은콩 이야기의 시작일 뿐입니다. 한국인이라면 거의 매일 먹는 또 하나의 식품, 바로 미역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역을 많이 먹을수록 뼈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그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 없게 됩니다. 미역 섭취가 건강에 좋지만 섭취 방법에 따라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미역과 표고버섯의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우리 몸에 좋은 식품들이 어떻게 잘못 섭취하면 불편함을 초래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미역에 대한 기억은 대부분의 한국인에게 특별합니다.
생일날 먹는 미역국부터 산후 조리 기간의 미역국까지 미역은 건강과 회복의 상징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익숙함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미역을 어떻게 요리해도 얼마나 많이 먹어도 괜찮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진료실에서는 미역을 꾸준히 섭취하는데도 뼈가 약하고 관절이 아프고 다리가 무겁게 느껴진다는 분들을 자주 만납니다. 꼼꼼히 조리법을 물어보면 문제는 사소한 부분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느 날 63세 박정자님께서 무릎 통증 완화를 기대하며 매일 미역국을 끓여 드셨지만 1년 동안 꾸준히 섭취했음에도 불구하고 계단을 오를 때 여전히 무릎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어떻게 끓이시는데요? 미역을 참기름이나 흑임자 기름에 볶다가 물을 붓고 국간장만 넣어서 끓여요. 아주 간단하죠? 저는 그 순간 문제점을 바로 파악했습니다. 한국인들은 국이나 찌개에 파를 마지막에 넣어 향을 살리는 것을 선호하지만 이 습관이 특정 영양소의 효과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 미역에는 칼슘을 뼈로 운반하는 데 중요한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 하지만 조리 마지막 단계에서 파를 과도하게 넣으면 파에 함유된 특정 효소가 비타민 K의 기능을 방해하여 칼슘 흡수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결국 미역의 효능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많이 먹는데 왜 효과가 없지? 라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흔한 실수는 들기름에 미역을 센 불로 볶는 것입니다. 한국인들은 고소한 들기름 향을 즐기지만 고온에서는 들기름이 쉽게 산화됩니다. 젊은 사람들은 간과 신장이 이러한 산화물을 비교적 잘 처리하지만 40세 이후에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특히 고지혈증, 지방간, 혈압이 불안정한 사람들에게는 산화된 기름이 불필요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디톡스국을 섭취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몸을 더 피곤하게 만들고 간에 부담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을 무겁게 하는 또 다른 문제는 짠 반찬과의 조합입니다. 미역국과 함께 짠 김치, 짭짤한 생선조림 혹은 장류된장, 간장 등을 함께 섭취하면 미역의 천연 나트륨 배출 효과가 사라집니다. 그 결과 붓기가 줄어들기는커녕 오히려 체내 수분이 정체되고 심장과 신장이 더 열심히 일해야 하는 상황이 초래됩니다. 밤에 자주 소변을 보거나 아침에 팔다리가 무거운 사람들은 이러한 조합의 피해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미역을 올바르게 섭취한다면 미역은 우리에게 주어진 훌륭한 선물입니다. 미역에 함유된 알긴산은 중금속 배출을 돕고 이는 대기 오염 속에서 살아가는 도시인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후코이단은 면역력 강화, 항염, 혈액순환 개선에 탁월하여 중년 이후 찾아오는 손발 통증이나 쉽게 피로해지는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체내에 염분을 많이 쌓아두는 체질이라면 제대로 조리한 미역 요리가 신장을 가볍게 해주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미역뿐만 아니라 표고버섯 역시 한국인들이 즐겨 먹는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미역과 마찬가지로 사소한 실수들이 표고버섯의 장점을 반감시킬 수 있습니다. 52세 김하늘님은 잦은 더부룩함과 위가 무거운 느낌 때문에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일주일에 3, 4일 채식 위주로 식사하며 표고버섯 볶음과 샐러드를 자주 섭취한다고 했습니다. 몸을 가볍게 하고 싶어서 표고를 많이 먹는데 이상하게 항상 속이 불편해요. 이유를 확인해보니 그녀는 표고를 겉만 살짝 익혀서 조리하고 있었습니다. 표고버섯 표면에는 자연적인 미생물이 존재하는데 충분히 익히지 않으면 이 미생물들이 완전히 제거되지 않습니다. 위장이 튼튼한 사람에게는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지만 40세 이후 위가 예민한 사람에게는 소량의 미생물도 소화불량과 더부룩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은 표고버섯의 퓨린 함량이 높다는 점입니다. 퓨린은 체내에서 요산으로 변하는데 통풍이나 요산 수치가 높은 사람들은 표고버섯을 너무 자주 섭취하면 아침에 관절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버섯은 몸에 가볍고 좋은 음식이라고 생각하지만 퓨린에 민감한 체질이라면 일주일에 4, 5번만 섭취해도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표고버섯의 장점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표고에 함유된 베타글루칸과 렌티난은 면역력 증진, LDL 콜레스테롤 감소, 혈관 건강 개선, 심지어 수면의 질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직장 스트레스, 도시 환경, 수면 부족에 시달리는 한국의 중년층에게 아주 적합한 식재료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몸에 부드러운 조합을 항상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미역과 소고기를 함께 넣은 전통 미역국은 단순한 보양식을 넘어 기력을 북돋우고 어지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미역과 북어를 함께 끓여 섭취하면 몸이 처지거나 잠을 설친 날 부담 없이 회복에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조합은 미역과 표고버섯입니다. 이 두 가지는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미역은 불필요한 물질을 배출하고 표고는 나쁜 지방을 줄여줍니다. 환자들은 작은 조리 변화만으로도 숨쉬기가 편해졌어요. 머리가 맑아졌어요. 아침에 다리가 덜 무거워요. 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 몸이 올바른 변화에 섬세하게 반응한다는 증거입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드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매일 어떻게 먹어야 몸이 가장 좋아질까요? 그래서 저는 다음 장 전체를 한국인 40대 이후에게 꼭 맞는 두 가지 황금 레시피, 즉 쉽고 익숙하지만 체질에 최적화된 식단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는 데 할애하려 합니다. 이 부분이 가장 실용적이고 따라하기 쉬울 것입니다. 제가 흔히 하는 설명을 들은 뒤 많은 환자들이 한숨을 쉬면서 말합니다. 기억해야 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하지만 복잡하게 외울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매일 먹는 익숙한 식사에서 몇 가지 작은 조정만 해도 3주 안에 몸이 확실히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쉽게 실천할 수 있도록 저는 9가지 황금 조합을 알려드립니다. 맛있으면서도 40세 이후 한국인의 몸에 완벽하게 맞는 조합들입니다. 첫 번째 레시피는 잡곡밥에 소량의 검은콩을 넣고 반숙 달걀 1개를 곁들이는 아침 식사입니다. 이 조합은 빠른 효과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검은콩은 식후 혈당을 안정시키고 현미와 통곡물은 에너지를 오래 유지하게 해주며 달걀은 근육에 필요한 아미노산을 보충해줍니다. 54세 남성 강현우님은 이 식단을 3주 실천한 뒤 오후에 피로감과 졸음이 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속이 더부룩하지도 않고 머리도 맑아졌어요. 두 번째 레시피는 볶은 검은 콩물, 따뜻하게 얇게 썬 사과 몇 조각, 혹은 소금 없는 견과류 한 줌으로 구성된 오후 간식입니다. 검은 콩물은 칼슘이 많은 치즈나 요거트와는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지만 과일이나 견과류와는 아주 잘 어울립니다. 검은 콩의 항산화 성분과 과일의 식이섬유가 소화를 돕고 특히 퇴근 무렵 더부룩하거나 쉽게 피로해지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레시피는 제가 자주 추천하는 미역표 고국입니다. 도시의 오염된 공기 속에서 살거나 이동량이 많거나 다리가 잘 붓는 사람에게 이상적입니다. 미역은 나트륨과 중금속 배출을 돕고 표고는 면역력에 좋은 베타글루칸을 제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국을 싱겁고 밋밋하다고 생각하지만 멸치 육수와 약간의 마늘을 넣고 천천히 끓이면 맛이 아주 부드럽고 시원합니다. 한 그릇만 먹어도 몸이 풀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레시피는 소고기 미역국입니다. 전통적인 음식이지만 파를 줄이고 간을 약하게 하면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유치원 교사 윤희정님은 제가 알려드린 방식으로 조리법을 바꾼 후 무릎 통증이 줄고 아침에 얼굴이 덜 붓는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줄 몰랐어요. 다섯 번째 레시피는 가볍게 만든 미역 샐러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들기름을 가볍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절대 뜨겁게 볶지 않고 강한 조미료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이 또는 약간의 해초 샐러드와 함께 무치면 더운 날씨에 훌륭한 시원한 반찬이 되고 종일 서 있는 분들의 다리 붓기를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레시피는 잘 익힌 표고버섯 볶음 마늘 더하기 닭고기 소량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근육량 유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근육과 지방의 균형이 무너지면 관절이 약해지고 혈액순환도 나빠집니다. 이 요리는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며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60대 여성 환자 한 분은 일주일에 3번 이 음식을 먹었더니 몸이 훨씬 가볍고 잠이 더 깊어졌다고 했습니다. 일곱 번째 레시피는 검은콩을 곱게 갈아 넣은 잡곡죽입니다. 속이 약하거나 자주 기력이 떨어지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메뉴입니다. 저는 몸이 유난히 피곤한 날 저녁 식사로 자주 권합니다. 검은콩을 갈아 넣으면 소화 부담이 줄어들면서도 필요한 영양은 충분히 공급됩니다. 중년 이후에는 저녁을 가볍게 먹는 것이 숙면을 위한 핵심이기도 합니다. 여덟 번째 레시피는 북어 미역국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숙취 해소용으로만 알고 있지만 사실은 몸을 따뜻하게 만들고 혈액순환을 안정시키는 데 훨씬 더 좋습니다. 북어는 가벼운 단백질 공급원이 되고 미역은 나트륨과 노폐물 제거를 도와줍니다. 날씨가 차거나 몸이 처지는 날, 이 국 한 그릇은 효과가 확실합니다. 아홉 번째 레시피는 따뜻한 밥 위에 곱게 간 표고버섯 가루를 뿌려 먹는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보통 건표고를 국물 요리에 사용하지만 가루로 만들어 밥에 뿌리면 식이섬유와 베타글루칸을 가장 간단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요리할 시간이 부족한 바쁜 분들에게 매우 실용적인 방법입니다. 제가 이 9가지 레시피를 환자들에게 알려드리면 대부분 정말 쉬워요. 특별한 재료를 살 필요도 없네요. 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이 모든 조합은 우리가 이미 잘 아는 음식들이지만 몸이 변화하는 시기에 맞춰 더 섬세하게 재배치된 조합일 뿐입니다. 많은 환자들이 3, 4주 적용 후 이렇게 말합니다. 몸이 가벼워졌어요. 붓기가 줄었어요. 잠이 더 깊어요. 허리랑 무릎이 덜 아파요. 아침에 머리가 맑아요. 저는 항상 말합니다. 이건 기적이 아니라 당신이 몸을 올바르게 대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건강관리는 단 하루 만에 끝나는 단기적인 프로젝트가 아니라 인생 전체를 아우르는 긴 여정과 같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몸에 대해 꾸준히 관심을 갖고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며 식단을 조금 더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은 놀라울 정도로 향상될 수 있습니다. 발걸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잠은 깊어지며 무엇보다 자신의 몸에 대한 건강한 자신감이 자연스럽게 되살아날 것입니다. 긴 시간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언제나 자신의 건강을 적극적으로 알아가고 관리하려는 분들이 이미 자신은 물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더할 나위 없이 소중한 선물을 주고 있다고 믿습니다. 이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짧은 댓글이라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어딘가에서 말 못할 건강 문제로 힘겨워하는 누군가에게는 크나큰 용기와 희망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모든 순간이 부드럽고 평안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더욱 풍성하고 유익한 건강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